네, 우리 에코프로머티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자, 드디어 우리의 이 에코프로가 자, 의미 있는 자, 21선을 돌파를 하면서 바닥권 구간에서 대량 거래가 발생이 되었습니다. 자, 이것을 의미하는 바가 뭐냐? 정말 정말 의미하는 바가 크다. 자, 지금 최근에 시장의 분위기가 어수선한 틈을 타가지고 이 반도체 테마와 그리고 석유가스 관련 수혜주들이 시장에서 활기를 쳤습니다. 근데 석유가스 관련 종목들은 사실 팩트가 없기 때문에 일시적인 단발성이라고 보고요. 반도체 테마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지수 연계 테마로서 같이 움직여줄 수는 있지만은 이미 가파른 상승을 한번 하고 앞전에 악성 매물대가 정말 정말 많이 쌓여있는 자리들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지수가 만약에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자, 결국에는 미래 먹거리 산업, 이 4차 산업 섹터들 중에서도 당연히 2차 전지와 AI 로봇 이런 섹터들이 같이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때 마침 2차 전지 섹터들이 지금 바닥에서 돈이 들어와주고 있고, 특히나 이 에코프로머티라는 상징적인 종목이 급등이 나와준다라는 것은 현재로서는 2차 전지 섹터들이 지금 대바닥을 형성을 하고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신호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에코프로머티 주주 여러분들께서는요, 지금 이 상승이 나온다라고 해서 섣부르게 매도할 이유 전혀 없고요. 오히려 지금 시기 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추가 매수 타점을 잡기 위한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 꼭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바닥 구간을 다지는 동안 이 연기금이랑 기관 쪽에서 물량 지금 어마무시하게 매집을 했다는 거. 자, 쉴 틈 없이 연기금 쪽에서 30만 주가 넘는 돈으로서 계속적으로 매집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때 당시 차트 위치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주가 계속적으로 하락 추세를 만들고 있는 자리였어요. 자, 이렇게 하락 추세를 만들고 있는 시점에서 결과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자, 의미 있는 거래량이 발생을 했죠. 자, 오전 중에만 이렇게 대량 거래가 발생이 됐고, 이렇게 장대 양봉이 뽑혔다라는 것은 새롭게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그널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준비가 된다. 자, 대상승 이후에 하락, 다시 한 번 더 상승 이후에 저점 이탈, 그리고 또 다시 한 번 더 저점 이탈. 이미 대바닥을 한번 찍었단 말이에요. 대바닥을. 자, 대바닥을 찍었고 반도체는 고가에 악성 매물 많이 쌓여있어. 그리고 시장 중심 테마들 움직일 만한 테마와 재료가 없고 실질적으로 의미 없는 섹터들.
매수 신호 발생.
자, 그러니까는 뭐 단발성 이슈들만 움직이고 있어. 그런 시점에서 갑자기 2차전 돈이 들어왔다. 자, 이거는 정말 대박이라는 겁니다. 자, 지금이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의 기회에 놓인 자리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에코프로머티 주주 여러분들, 자, 지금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이라면은 절대 매도하시는 사람 생기면 안 됩니다. 앞으로 못해도 20%, 30%는 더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시그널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자, 그럼 제가 오늘 어떤 내용 전달 드릴 거냐. 자, 에코프로머티에 대한 뭐 기업 전망이나 핵심적인 이슈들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런 내용들 다 알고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앞전에 쌓여 있었던 매물대들이 어디에 밀집되어 있는가. 자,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를 해서 순차적으로 비중을 축소해 나가야 되고요. 그리고 축소를 하는 관점에서 이 물량들을 효율적으로 흡수를 하고 조정이 나왔을 때는요, 자연스럽게 우리가 추가 매수까지 할 수 있으셔야 된다는 거.
매수 신호 발생.
자, 지금 현재 추세 흐름으로 봤었을 때는요, 기본적으로 일단 12만 5천 원까지 무난하게 갑니다. 자, 가는 도중에 한번 저항을 먹고 밀릴 수가 있어요. 자, 그 밀리는 시점에서에 대한 구체적인 타점, 추가 매수 타점. 자, 이 타점들을 제가 우리 에코프로머티 주주 여러분들 그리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기에서는요, 당장에 어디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온다라고 단정 지을 수가 없어요.
매도 신호 발생.
왜? 상승하다가 조정이 나왔는데 조금 밀렸다 갈 수도 있고 조금 더 위에서 갈 수도 있고, 결국에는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한 경우의 수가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자, 남들은 그렇게 말하겠죠. 자, 지지선은 여기입니다. 이 지지선을 이탈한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주가 하락할 수 있으니까 여기에서 지지받았을 때 매수하세요. 아니, 바보도 아니고 지지선 근처에서 정확하게 지지하는 경우가 있겠습니까? 위에서 힘이 조금 세면은 좀 더 위에서 반등 나와버리기도 하고요. 힘이 조금 약한데 재료가 있다라고 한다면 한번 밀었다가 지지선을 이탈시키고 지지받고 반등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그널들, 조금은 더 힘이 세거나 조금 더 힘이 약한 경우들을 가정을 해가지고 이 바닥을 다지는 패턴들이라는 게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기관 외국인들 수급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두 번째 이유로서는 이러한 지지선이 형성되는 시점에서 이 캔들 모양이 결국에는 전약 후강 패턴으로서 만들어져 가지고 장 초반에 악성 매물대들을 충분히 뱉어내게 한 다음에 장막판에 끌어올리는 캔들 모양이 나왔을 때, 자, 그러한 시그널이 나왔을 때가 바로 기술적 반등이 시작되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혹여나 이 에코프로머티 주주 여러분들께서 나는 추가 매수 타점에 대한 부분들 한번 공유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요, 여기 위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시죠? 010-8256-8243 번호로, 자, 에코프로, 자, 에코라고만 하면 돼요. 에코. 자, 이미 에코프로 제가 머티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거다 보니까는 에코라고만 저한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는 분들께는요, 제가 분명히 조금 더 위에서 지지를 받거나 아니면 지지선에서 지지를 받거나 이탈을 했다가 지지받고 반등 나오는 이 시그널이 나올 때 제가 말씀드렸죠. 기관 외국인 수급, 그리고 전약 후강 패턴으로서 캔들이 마무리될 때 제가 바로 에코프로머티에 대한 추가 매수 타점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이 최저점의 매수의 기회가 왔다라는 것만 꼭 기억하시고 추가 매수 타점이 나왔을 때 그 가격대에 대한 대응 전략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배너번호 010-8256-8243 번호로 에코프로머티라고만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에코프로머티에 대한 주가 방향성과 추가 매수 타점에 대한 내용들을 알아봤는데요. 자, 지금 시장에서는 결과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적입니다. 자, 그 중에서도 제가 특별히 이 6월 달에 정말 역대급 수익이 예상되는 핵심 수혜주, 자, 이 초대박주를 한 종목 준비했어요. 최소 못해도 300에서 400% 상승이 가능한 이 종목, 자, 지금 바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끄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4년도 초대박 저평가주 제가 오늘 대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2300% 아니죠? 23,000%입니다. 23,000%. 자, 엄청난 유보율을 자랑하는 자, 이 저평가주 현재 지금 최저점 매수 기회에 온 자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눈치 빠른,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이저 수급들, 자, 엄청나게 쓸어 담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단위 금액이 지금 100만 원인데, 자, 외국인, 기관, 금투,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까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건 진짜 미친 겁니다. 다 합치면 합계 금액이 1조 원 규모에 대한 금액을 현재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고요. 자, 기관 그리고 외국인 3,800억씩 지금 순매수량을 누적적으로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사모펀드, 자, 얘네들 절대 손해보는 애들 아니죠. 그리고 연기금, 자, 이 연기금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돈이 들어온다는 거, 1,700억씩이나. 자, 이거는 장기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싶을 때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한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차트를 또 한번 봤더니 역사적 저점 구간대를 형성을 하고, 자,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변곡 구간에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렇게 메이저 수급들이 대량 매집한 것도 확인했고, 차트의 위치도 저점이고, 자, 그 무엇보다 제가 왜 당장 한 주라도 더 사라고 말씀드리냐면요. 자, 이 종목이 엄청난 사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느냐? 제가 한번 살펴봤더니 바로 자, 이렇게 5가지에 대한 사업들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핵심 투자 포인트 이 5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사상 최초 분기 매출, 자, 2.5조 원을 돌파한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트렌드죠. 자, AI, 로봇, 핀테크 사업에 자, 이 돈들을 전부 다 총전력 투자를 한다라고 의사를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국내 대기업 S사와 자, E사와 손을 잡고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자, 유보율이 23,000%면은 주가 부양 정책을 위해서 아무리 주가가 떨어진다 하더라도 자, 주주 환원 정책으로서 고배당 혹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이 공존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매우 안정적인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 자, 이 종목이 역사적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한다라는 거 확인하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소 400% 이상 상승 예상을 하고요. 한번 흐름을 탄다라고 하면은 단숨에 점상까지도 갈 수 있는 유력한 종목이다. 자, 일단 이렇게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저평가 우량주 종목 혹시나 내가 정말 궁금하다. 자, 우리 특별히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픈을 해드리는 만큼 별도로 비용을 발생시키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010-8256-8243번호로 자, 나 한번 점상 같이 보내봅시다. 자, 점상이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었던 이 종목에 대한 내용들, 구체적인 종목명과 지금 제가 준비한 이 브리핑 자료까지 모두 한 번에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점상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이 점상주 궁금하신 분들은 010-8256-8243으로 점상이라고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밤낮 저녁 할 거 없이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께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 종목 받아보셔가지고 2024년도 따뜻하게 우리 구독자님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